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씨구. 자, 우리 상하면 장사농악단입니다. 우리 서정순 단장님을 필두로 해서 약 삼십여 명이 이렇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 경연에 또 고창농악 상굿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입장하고 있는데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어린이 친구들이 보이네요. 아이고, 예쁘다. 소고를 들고 나오고 계시고. 자, 또 또 나오고 계시네요. 아, 자, 여러분, 상하면 장사농악단입니다. 자, 우리, 자, 우리 또 상하면 장사농악단 오늘 오신, 자, 우리 정기호 우리 대장님, 예, <laughs> 응원을 주셨고, 자, 저희 우리 또 우리 교장님도 함께하고 계시는데, 자, 한 말씀 또 응원의 말씀.
상하면 화이팅!
엄청 목소리가 크시네. 예. 네, 박수 주세요. 아유, 저한테 하겠습니다. 아, 우리 또, 야, 우리 또 사랑하는 우리 해리농협의 또 김갑성 조합장님 함께 계신데, 자, 응원 한번 하겠습니다.
상하 장사 농악단이 최고다!
야, 맞습니다. 최고다. 예, 또 우리 해리, 해리농협의 우리 조합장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자, 이 한마당 축제는 또 응원상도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시면, 자, 응원상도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께 우리 상하면 장사농악단 큰 박수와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 상하면 잘한다!
자, 우리 상하면 장사농악단이 장사농악 판굿 경연을 펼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상하면 응원해주신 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어, 자, 다섯 번째 우리 경연팀입니다. 우리 상하면 장사농악단입니다. 에, 이제 판굿, 판굿을 경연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또 우리 김기용 우리 우리 장, 장하면 이장님 또 함께 응원을 해주고 계시는데 웃는 모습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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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으시네요. 아, 우리 저기 우리 애기 뱃살이 가고 있다가 물어봐야겠네요. 예, 애기가 너무 이쁘게 소고를 소고를 들고 너무 이쁘게 추고 있습니다. 아, 다 나와 우리 잡색들.
자, 고분놀이를 아주 주성치게 이제 놀고 계십니다. 어? 자, 자, 오늘 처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열두 발 놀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얼씨구! 야! 자, 우리 지금 열두 발 사고놀이를 우리 상하면 장사농악단이 준비를 했네요. 자, 박수!
어, 잘하시네. 아이고. 야. 예. <laughs> 예. 자, 이게 지금 제가 지금 고창농악 하시는 분들 거의 다 아는데 오늘 처음 뵙는 분 같습니다. <laughs> 아, 너무 잘하시네. 아. 자, 또 우리 또, 야, 자, 우리 어린 친구하고 또 이렇게 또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에이! 자, 네, 상하면 장사농악단 공연 펼치고 있고요. 자, 또 창극 하고 있습니다. 자, 잘한다! 자, 네. 우리 상하면 장사농악단의 자, 다섯 번째. 네. 오늘 총 열세 개 팀이 경쟁하니까요. 자, 오늘 자, 호양공주를 찾아주신 많은 관광객 여러분들, 고창농악 굿보러 오세요. 예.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자, 사가면 장사농악단 경연이었습니다. <laughs> 자, 우리 몇 살이야?
일곱 살.
아, 일곱 살. 나하고 동갑이네. 예. <laughs> 저하고 동갑이네. 일곱 살. 아이고. 자, 우리 사가면 장사농악단 고생하셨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카드를 잃어버리신 분을 찾습니다. 어, 토스 신용카드인데요. 고연무님. 자, 신용카드 지금 본부석에 있으니까 고연무님이라고 영문으로 되어 있는데 토스카드인데 신용카드인 것 같습니다. 자, 잃어버리신 우리 고연무님은 자, 모양송 특별무대에 오셔가지고 신용카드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바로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연팀.